주인공 아이유의 의붓아빠입니다. 의붓아빠인데 사실 뭐 의붓아빠도 아니에요. 아, 그 당시에는 이게 천구백오십 년대 막 육십 년대 그때부터 얘기인데 애순이라는 캐릭터예요. 애순이가 이제 굉장히 좀 어려운 환경에서 처해서 자라게 되는데 어머니가 이제 남편을 잃고 나서 재가를 해요. 재가한 남자가 저 지금 아이스케이크 먹고 있는 남자입니다. 딱 봐도 뭔가 뺀질거릴 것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름이 염병철이에요. 아마 작가가 <laughs> 의도해서 짓지 않았을까. 염병철이라는 그 캐릭터인데 아이스케키를 먹고 있잖아요. 아이유가 굉장히 고생해서, 그러니까 다른 아빠의 자식들이에요. 자기의 엄마의 또 자식들이기도 하지만, 근데 아이유는 사실 입양되거나 이런 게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엄마가 재가를 하면 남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다시 결혼을 해버리면 완전 남이 돼서 인연이 끊겨요. 그래서 아이유는 친가죠. 그 할머니네 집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엄마는 저 염병철이라는 사람이랑 결혼해서 어렵게 또 아이들을 키우고 뭐 이런, 이런 상황이었는데, 아이유가 어쨌든 되게 고생을 해서 저 아이들도 돌봐주고 이랬는데 저 남자가 또 딴 여자를 만나거든요. 그때 뭐가 나오냐면 저 아이스깨끼를요, 딴 여자가 저 동생들이랑 이 남자 것만 사와요. 자기 거랑. 그러니까 아이유 것만 없는 거예요. 이 서러움이 복받치는 거예요. 왜냐면 엄청난 희생을 했거든요. 희생을 하고 막 아이들을 돌보고 이랬는데도 정말 자기가 노력하고 약속을 지켜달라는 얘기 다 거절당하고 속았고 완전 엄청나게 속상한 상황을 저 아이스깨끼라는 하나의 그 도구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저게 이제 얼마 하지도 않는 그냥 애들이나 좋아하는 그런 거잖아요. 거기다가 딱 그걸 갖다가 양아버지라는 인간이 정말 그 동생들을 돌보면서 식모처럼 이렇게 애순이라는 사람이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애순이 것만 탁 안 사오고 자기 엄마 흔적은 다 지워버리고, 어른이면 어떻게 돼요? 너 먹어라라고 주잖아요. 자기 주지도 않아요. 그걸 자기가 다 먹어요. 사실 서운함이라는 게 대단한 걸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아까 그 이 아이스깨끼, 그 아이스크림 하나가 그렇게 서운함이 박히는 것처럼 우리 삶에서도 똑같아요. 오늘 제가 아는 학교 후배가 퇴사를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싸운 애들끼리 안 쳐다보는 것처럼 대표가 인사도 안 받아주고 그런다는 거예요. 와, 진짜 너무하다라고 했는데 퇴사까지 결정하게 된 것 자체가 이 친구가 굉장히 유능하기도 하고 그 자기의 어떤 사비를 털어서라도 프로그램비를 회사에서 지원을 안 해줘서 어도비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자기가 돈 내서 자기가 막 회사를 위해서 했던 정도로 헌신적인 친구였어요. 근데 그런 아주 유능하고도 충성스러운 친구를 잃게 된 계기는 아까 그 아이스깨끼처럼 이 친구가 일하다가 작은 실수를 냈는데 십이만 원짜리 실수를 냈대요. 십이만 원짜리. 근데 대표가 십이만 원짜리 그 한 육 년, 칠 년 다닌 친구가 십이만 원짜리 실수를 하면 대표가 체면상으로 그냥 너무 쪼잔해 보일까 봐, 아이 됐어, 잘했어, 괜찮아, 아유, 그 정도면 다음부터 그러지 마, 이러면 되잖아요.
그거 가지고 면박을 그렇게 주면서 정말 뭐 실력까지 얘기하면서 태도의 문제까지 삼으면서 정말 이 친구가 자기는 너무 억울했대요. 실수한 건 본인이 정말 실수라서 너무 죄송했지만 자기는 태도가 안 좋았던 것도 아니고 너무 대충 하다가 그런 것도 아니래요. 그냥 일이 바빠서 십이만 원짜리의 하나의 실수를 한 거죠. 그리고 저기에 대해서 반성도 하고 있었고. 근데 대표가 어른으로서의 어떤 성숙함을 보여주지 못하고 면박을 주고 창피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기가 사실 냈던 프로그램비, 회사를 위해서 했던 그것만 해도 뭐 백몇십만 원은 되는데 일 년에 그러니까 어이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때 마음이 짜게 식었고 그래서 결국은 퇴사까지 결정을 했대요. 그거 하나로 이 친구가 뭐 삐져서 퇴사까지 결정했다까지 아니고 계속 뭐 쌓였겠죠. 그런데 우리가 관계에서도 정말 작은 거 하나, 아다르고 어다른 게, 그리고 상황을 대처하는 그 시각 하나에서 엄청나게 관계가 틀어져 버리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이 친구가 그런 부분을 얘기하잖아요. 그럼 이 대표의 가장 큰 문제는, 물론 이 친구의 일방적인 설명이었기 때문에 대표님을 좀 모르지만, 얘기하면 그냥 감정적인 얘기로만 치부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냥 너가 그런 상황이라서 그런 마음이라서 얘기하는 거다라고. 자신이 하는 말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객관적인데 다른 사람의 얘기는 감정적이고 아주 주관적인 얘기로 치부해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화가 주고받는 느낌이 안 나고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친구는 이제 퇴사도 하게 되고, 사실 지금은 퇴사 전까지 열심히 일은 하고 있지만 저는 떠날 때 떠나더라도 그렇게 안 좋게 사람을 떠나보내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이 정말 얼마나 깁니까? 그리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와 함께 즐거워해 줄 수 있는 관계들을 많이 만드는 거예요. 그게 뭐 수량적으로 많을 필요 없이 정말 깊이 있게 정말 뜻깊은 관계들을 열심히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스치듯 지나가는 인연들도 되게 공들여서 관리를 하고 가꿔야 되는데, 아, 그 친구는요, 대표님한테 이게 많은 상처를 입었더라고요. 본인은 끝까지 잘하려고 했는데 라고 하길래 제가, 그래, 끝까지 잘해라. 네가 무시당하고 핍박당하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그냥, 어, 스스로가 노력하는 자부심을 느끼는, 어떻게 보면 약조건 속에서도 자기는 끝까지 도리를 다했다라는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해줬어요. 결국 그렇잖아요. 인간관계라는 게 한쪽이 애쓴다고 해서 무조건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 서운함 감정들을 풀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받아주지 않는 대상에게 원망이 생길 수도 있죠. 근데 제가 원망하거나 뭐 다툴 필요 없다. 좋은 마무리를 해야 네가 다음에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더 잘해주고 좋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얘기 해줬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은 어떤 서운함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사람 살다 보면 그렇잖아요. 그러지 않도록 내가 계속 마음을 쓰고 애쓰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죠. 저도 얼마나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주고 상처를 잘 받는지 몰라요. 제가 초등학교 때는 삐돌이였어요. <laughs> 별명이. 잘 삐진다고. 지금도 뭐 이렇게 평균적인 제 나이대의 남성에 비하면은 잘 삐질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약간 그렇게 좀 상처를 잘 받는데, 상처를 받는다라는 건 뭐냐면 나름의 기대를 되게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기도 해요. 근데 그 기대만큼 돌아오지 않을 때 서운함을 느끼긴 합니다. 그런데 그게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조금만 배려해주면, 조금만 생각해주면 사실 해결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아이스깨기 하나, 그리고 십이만 원짜리 실수를 했을 때 그냥 눈 감아주는 거 하나, 좋은 말 해주는 거 하나, 아주 작은 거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게 결국 큰 어떤 영향을 주기도 하거든요. 내가 상처를 주는 입장에서는 그 상처를 줬다면 정말 빠르게 사과하고 내가 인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서운함을 줬다면. 서운함을 느낀 사람은요, 너무 많은 스스로가 그 서운함에 대해서 무게를 막 실지 말고요. 그냥 그럴 수도 있지, 별뜻 없었을 거야 라고 받아들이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뭔가 그런 얘기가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얘기를 하는 건 되게 중요해요. 아, 이런 부분 되게 서운했다. 저희 회사에서 일하다 보면 사람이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그렇게 잘 될 수는 없잖아요. 지내다 보면은 좀 안 내키는 일도 생길 수밖에 없고, 가끔씩은 또 아, 이걸 갖다가 내가 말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일들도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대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책에도 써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대화해야 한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서 무조건적인 빠른 대화가 옳은 건 아니고 좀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우리가 얘기해야만, 얘기해도 잘 서로가 소통이 안 되는데 최대한 얘기하고 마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서운함이라는 건 결국 아이스깨끼의 그 하찮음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 그러니까 스스로의 행동도 잘 돌아보고 또 자신이 그런 작은 거에 서운함을 느꼈다면 또 자신이 잘 풀어내는 것도 중요하겠죠. 대화를 통해서 서운했다면 이런 것들은 사과하고 뭐 아니면 내가 서운함을 느낀다라면 그것도 얘기하고 이렇게 하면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서운함에 대해서 가볍게 얘기를 해봤고요.